폭주족이 달라졌어요.
에? 나온다. 가자.
응? 한두 번도 아니고 정말 너무하잖아. 음.
고람비쿵, 브론테로비쿵, 작전 시작!
어, 어? 에? 저 알은 뭐야? 무슨 알이 저렇게 커?
난 알의 정령 고람비쿵이다.
아, 아, 말을 하잖아.
말만 하는 줄 알아? 폭주족 혼내주는 것도 한다.
어? 모두 달아나!
어딜 도망가려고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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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으로 가요!
아이고 엉덩이야. 아하.
아유 등, 아유 등짝이야. 어, 아유, 아유 배야.
음, 다시는 이 동네에 나타나지 마라.
아,
한 번만 더 내 눈에 띄면 그땐.
아, 네, 죄송합니다.
아, 네, 네, 죄송합니다. 아, 절대로, 절대로 안 나타나겠습니다.
절대로, 절대로 안 나타나겠습니다.
어.
날씨도 좋고 오늘은 뭘 훔쳐볼까? 야! 위험하게 이게 뭐하는 짓이야? 이 녀석들, 내가 누군지 알고. 트럭봇, 네가 손 좀 봐줘야겠다. 나 잡아봐라. 야 그러지. 에? 트럭봇, 괜찮아? 어이, 우리 라인 남매보다 더 나빠.
저기야 트로!
어디 한번 따라와 보시지. 아, 말도 안 돼. 여길 어떻게 쫓아오는 거야? 안 되겠다. 얘들아, 흩어져.
고람비쿵, 브론테로비쿵, 그쪽으로 간다!
어, 아, 그 알이잖아. 야, 저것도 뭐야?
먹이 나래 정령이라니까. 받아라. 고르고 수평회전패.
수직 서클 핀!
아유, 아유, 어지러워. 진짜, 진짜로 잘못했어요. 한 번.
론테로 비쿵 대룡 전포!
형님, 지금 묘기 부리시는 거예요?
루전!
어? 내 모터사이클이 빗자루가 됐다? 어?
어, 어, 우린 변기요. 여기 비데도 있어요. 어.
시작해볼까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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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멈춰! 어딜 가는 거야? 사람 살려! 어, 어, 아, 잘못했어요! 아, 앞으로는 사람들 도우며 착하게 살게요!